이삭의 후손 유대인들, 그건 유대교야. 유대교는 예수는 신이 아니다, 인간일 뿐이다라고 단정지어 있어, 유대인들이. 근데 그 천기, 천, 지, 인 모두 기운이란 말이야, 기운. 근데 천은 지를 낳고 이 천지가 인을 낳았단 말이야. 인은 뭐야? 인간. 인간을 낳았지. 이 간은 그 육을 얘기를 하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인도신이란 말이야. 인도신. 우리가 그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우리는 인간이지만 인육을 받고 저승 무기의 차원으로 돌아간다면 인간도 신이 되는 거야. 근데 이 신이 바로 뭐가 있어? 신이 등급이 있다라는 것이죠. 신이. 신이 등급이 있어요. 등급. 이 등급은 어, 어떻게 정해지냐? 인간으로 살아갈 때 행위, 행위 공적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행위 공적은 누가 맡을 것이냐? 그 저승에 올라가면 저승의 그 천상천하 대신들 중에서도 선관위들이 있어. 그들이 생전의 공적을 매겨주기 때문에 내가 인육을 벗고 얼마만큼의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자리로 올라가느냐에 따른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소리가 있죠. 저승의 위계 이승의 투영이 되고 이승의 공적 저승에 반영되는 바라라고 그랬어요. 응? 그 천지대자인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두루두루 보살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인기들의 팀워크를 보기 위해 생전의 공적으로 신의 등급을 매겨갖고 등급에 따라 어버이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이죠. 어버이의 역할. 신이라는 얘기예요. 그래, 이 천지인 차이 나왔는데 이 인간이, 인기가 인육을 쓰면 인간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갖고 무엇을 많이 나타내냐면 욕심이에요. 욕심. 이 욕심은 결국 안하무인을 만들어요. 안하무인.
하늘에 계신 어버이마저도 무시해버리는 경향이 인신들이 있어요. 그게 아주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버이께서는 천도 신이요 지도 신이며 인도 신이다. 이, 이 천은 지기로 돌아갈 것이고, 아, 지기는 천으로 돌아갈 것이고, 그 인기는 천의 자식이기 때문에 청, 천의 품으로 인기는 돌아갈 것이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그 상중하 차원의 그 위계가 주어졌는데, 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세력을 얻으면 안하무인이 된다는 얘기죠. 기, 체로 인해 세력을 얻으면 방종을 하고 망종을 해요. 지금의 그러한 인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느 도파의 수장이 되건 어느 도파에 무엇이 되면 그 그래 그 하나님도 까불면 죽인다는 어떤 목사님의 그러한 설교 소리를 듣고 내가 놀랬어요. 천지 어버이 멱살이를 잡아 잡겠다고 하는 그런 그, 그 어느 도파의 수장님들이 계셔서 제가 놀랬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게 기로서 체를 이루어 세력을 잃었고 세력이 많아지면 그만큼 안하무인 되는 게 인간이다. 왜 그렇게 안하무인 될까? 그래서 어버이께서는 천라신, 지라신, 인이라는 신이라고 해요. 천라, 천기는 천라고, 청, 벌릴라자, 큰 하늘에 칠 차원의 암흑우주를 감싸고 있는 것이고, <laughs> 지라, 삼라만상의 지기의 밝은 우주를 감싸고 있는 게 그 천라, 지라 같은 한 분이에요. 한 분. 이건 한 분이라고. 지금 운영은 이 지기에 있는 것이고, 천라신, 지라신이라고 써. 그러니까 인, 이라, 인도 신인데 천지와는 다른 신을 강조하기 위해 인이라 나니신 그런 거예요. 까불지 마라. 니네들이 까불어봤자 천지 어버이가 한번 들썩이면 천재지변으로 꼼짝도 못하잖아. 이 유약하고 연약한 인간들아, 건방 떨지 마라. 너의 근본이 어디 있는가. 이것을 깨우쳐 주기 위한 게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유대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고 그분에서 내려오는 모든 가르침을 통한 삶을 살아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수는 신이 아니라고 그러는 것이고.